제1라운드 로보스칸 2 대 레츠 토네이도.
경기 시작합니다. 자, 레츠 토네이도.
네.
자,
토네이도의 바람이 부는 듯 지금 회전무게 빠르게 돌리고 있죠?
이제 뭐 레츠 토네이도의 회전 디스크는 뭐 회전 블레이드는 지금 뭐 최고 속력으로 돌고 자!
최대. 네.
한번 충격에 한 세 바퀴 정도를 도네요.
맞습니다.
자, 엄청난 파워. 자, 로보스칸도 아직까지도 그 겉에 표면상이 뭐 멀쩡해요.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단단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아, 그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지금 알루미늄을 갖다가 사각 구조로 만들어서 용접을 했기 때문에
네.
자, 몇 번을 부딪혀도 끄떡이 없어요.
네. 이야, 대단하죠.
그 정도로
자, 로보스칸 아직까지는 공격을 안 하고 일방적으로 수비 형태의 자, 전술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지금 그 회전 무기의 그 에너지가 자기한테 오히려 충격을 입혀서 그 바깥쪽으로 뛰쳐나가고 있는 그런 토네이도의 모습을 볼 수 있죠.
네. 자, 어쨌든 뭐 레츠 토네이도의 그 회전 블레이드는 주 공격 무기이기도 하지만 그것이 또 단점일 수.
네. 네, 맞습니다.
아!
로보스칸이 전혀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자, 로보스칸이 움직이질 않고, 자, 경기가 그러면 자, 공격 중지를 해주시고 로보스칸이 20초 안에 자, 다시 움직일 수가 없으면 경기는 이대로 레츠 토네이도의 승리로 돌아갑니다.
아, 지금 그래 종료가 아, 그런 이유도 있고, 네.
자, 4, 2, 1. 자, 경기 끝납니다. 레츠 토네이도 2라운드 진출.